아우디 A4 가솔린 모델부터 보겠습니다. 아우디 A4 가솔린 모델은 현금 할인율 15%, 금융 할인율 17%로 어떤 모델을 선택하시더라도 이 정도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다음은 A4 디젤입니다. A4 디젤도 현금 할인율은 14%, 금융 할인율은 16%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A5입니다. A5도 깔끔하죠. 어떤 등급을 선택하시더라도 현금 할인율은 13%, 금융 할인율은 15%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A5 디젤입니다. 40 TDI 콰트로 프리미엄 스포츠백인데 차량 정가 6,408만원, 현금 할인율은 12%, 769만원 할인해서 5,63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금융 할인율은 14%, 897만원 할인해서 5,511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우디 A6 가솔린입니다. 할인율 높은 차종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45 TFSI, 차량 정가 6,457만원, 현금 할인율은 16%, 1,033만원 할인해서 5,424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금융 할인율은 18%, 1,162만원 할인해서 5,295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차종은 45 TFSI 프리미엄인데요. 차량 정가 6,849만원, 현금 할인율은 16%, 1,096만원 할인해서 5,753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18%, 1,233만원 할인해서 5,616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모델은 45 TFSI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차량 정가 7,144만원, 현금 할인율은 16%, 1,143만원 할인해서 6,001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금융 할인율은 18%, 1,286만원 할인해서 5,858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음은 A6 디젤입니다. 두 개 모델이 있는데요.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 정가 7,843만원, 현금 할인율은 16%, 1,255만원 할인해서 6,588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18%, 1,412만원 할인해서 6,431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델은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차량 정가 8,628만원, 현금 할인율 16%, 1,381만원 할인해서 7,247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18%, 1,553만원 할인해서 7,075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우디 A7 가솔린입니다. 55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 정가 9,511만원, 현금 할인율은 5%, 476만원 할인해서 9,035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7%, 666만원 할인해서 8,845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A7 디젤입니다. 두 개 모델 모두 현금 할인율은 10%, 금융 할인율은 12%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A8 가솔린입니다. 할인율 가장 높은 건 A8 L60 TFSI 콰트로 5인승입니다. 차량 정가 1억 8,400만원, 현금 할인율은 16.8%, 3,100만원 할인해서 1억 5,300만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18.9%, 3,470만원 할인해서 1억 4,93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A8 디젤입니다. 두 개 모델 모두 금융으로 하시면 19%의 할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금으로 하신다고 하면 L50 TDI 콰트로가 16.5%, 50 TDI 콰트로가 17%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세단 말씀드렸고 SUV 바로 갈게요.
아우디 Q5 가솔린도 현금 할인율만 약간 다르고 금융 할인율은 7%로 딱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이 점 기억해 주시고요. 다음은 아우디 Q5 디젤입니다. 할인율 좋은 거 두 가지 뽑아보자면 40 TDI 콰트로 C25 차량 정가 6,410만원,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8.2%, 525만원 할인해서 5,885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40 TDI 콰트로 차량 정가 6,475만원, 현금 할인율, 금융 할인율 모두 8.1%, 525만원 할인해서 5,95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우디 Q7 가솔린입니다. 차량 정가 1억 1,228만원인데 현금 할인율 6%, 674만원 할인해서 1억 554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8%, 898만원 할인해서 1억 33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Q7 디젤입니다. 할인율 가장 높은 걸 뽑아보자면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차량 정가 9,851만원, 현금 할인율은 11.6%, 1,141만원 할인해서 8,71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13.5%, 1,331만원 할인해서 8,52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Q8 가솔린입니다. 차량 정가 1억 1,440만원, 현금 할인율은 5.1%, 581만원 할인해서 1억 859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금융 할인율은 7.1%, 814만원 할인해서 1억 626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다음 Q8 디젤입니다. 할인율 가장 높은 건 45 TDI 콰트로 프리미엄입니다. 차량 정가 1억 244만원, 현금 할인율은 9.4%, 964만원 할인해서 9,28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11.5%, 1,174만원 할인해서 9,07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우디 전기차 e-tron인데요. 할인율 적지 않죠. 가장 높은 걸 뽑아보자면 e-tron 55 콰트로입니다. 차량 정가 1억 1,592만원, 현금 할인율은 21%, 2,432만원 할인해서 9,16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24.4%, 2,832만원 할인해서 8,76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아우디 고성능 세단 모아서 보면 할인율 가장 높은 건 S6 TDI입니다. 차량 정가 1억 607만원, 현금 할인율은 15.2%, 1,612만원 할인해서 8,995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금융 할인율은 17.2%, 1,827만원 할인해서 8,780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S8 보시게 되면 그 다음 할인율 높은데 S8 LTFSI 차량 정가 2억 502만원, 현금 할인율은 13.9%, 2,850만원 할인해서 1억 7,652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금융 할인율은 15.9%, 3,260만원 할인해서 1억 7,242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우디 고성능 SUV입니다. 할인율 가장 높은 건 SQ5 TFSI 차량 정가 9,126만원, 현금 할인율 5%, 456만원 할인해서 8,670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 금융 할인율은 6%, 548만원 할인해서 8,578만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1년 9월 아우디 세단과 SUV 할인을 말씀드렸는데요. 보신 차종 중에 관심 있으신 차종 견적을 알아봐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혹은 영상 자세히 보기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겟차를 통해서 견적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합리적인 견적을 제시한 딜러분과 여러분이 매칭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견적을 알아보시는 노고를 조금이라도 줄여줄 수 있고요. 견적 신청하실 때 추천인의 블라인드 입력하시고 실제로 차량 출고하시면 겟차에서 7만원 상당의 소낙스 손세차 세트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혜택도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매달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할인 정보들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구독해 보시고 꾸준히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수입차뿐만 아니라 국산차를 구매할 때 필요한 요령들도 제 채널에 다 있으니까 구독해보시고 그 순서에 맞게 보시면 손해는 보시지 않고 구매하시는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둘 중에 하나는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지금까지 블라인드였습니다.